성령님의 기쁨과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또감사 성도님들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런데 이 이야기는요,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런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 우리의 이야기고 또 우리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아, 빛과 소금 되어서 아, 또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는 아, 하나님을 만난 그 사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아, 예수님을 아는 신앙에서 아, 예수님을 만나는 신앙으로 한 걸음 옮겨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이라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은요, 아, 복음의 그 핵심의 복음, 아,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을 마음문을 열어주게 하셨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셨고 또, 어, 이 말씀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셨는지 모릅니다. 아, 천구백구십 년, 구십 년도에요. 아, 러시아의 사회주의 그 체제가 무너졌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열두 명의 대학생들을 훈련시켜서, 어, 러시아로 선교 갔었습니다. 먼저 광장이나 거리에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Lord, I lift your name on high. 그리고 우리 팀들이 앞에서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와요. 그러면 팀들이 뒤로 빠져서 몰려있는 사람을 앞으로 자꾸자꾸 밉니다. 그러면요, 제가 그 앞에 서서, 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설교가 끝나면 훈련받은 대로 소그룹으로 나누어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사용하, 사용했던 말씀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이 말씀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씀 앞에서 그때 뭐 당시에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구원의 은혜가 많았던 때이기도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요, 아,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에 이뤘습니다. 언-, 하루는요, 오전에 나가서 마켓 옆에서 아, 전도하는데 백여 명이 예수님을 영접받았어요. 그 중에 몇 사람들은요, 어저께, 어, 영접하고 우리와 같이 조인해가지고요, 복음을 같이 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요, 팀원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는 거 보고 오전에 백 명도 넘게, 그래서 충분하다 그리고 좀 쉬고 앉으라 그랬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초복초복 다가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저에게 러시아 말로 질문을 했어요. 통역을 통해서 제가 그 질문을 들었는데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sit down. 그래갖고 <laughs> 이 말씀 전해, 전하고 그 사람도 예수님 믿고 어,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살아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무릇 믿는 자마다 다 구원받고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아, 예수님은요 항상 문 밖에 서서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억지로 문을 막 잡아당겨서 열시지 않으시고요, 조용히 그런데 분명하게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라는 거죠. 보아라, 내 문 밖에 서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여러분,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자격도 과거도 캐묻지 않고요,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 문을 열기만 하면요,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정죄하지 않고 함께 식사하시면서 동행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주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는 않으세요. 갈 때마다 뭐 이거 해주시고 그러지는 않으세요. 그런데요, 우리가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우리와 함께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 있다면요, 외로울 때나 힘들 때나 뭐 그냥 기도 응답이 잘 안 되, 안 되더라도요, 한 가지 확실한 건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은 사람들의 특징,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없는 거예요. Before and after. 확실히 구별되는 삶이 구원의 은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요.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말해주시는 그런 은혜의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 제자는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 두 제자가 있었는데요. 하나, 한 명은 안드레예요. 그 사람이 이제 이따가 나오는데, 그러면 두, 그 다른 사람은 누구냐? 요한 그 사람입니다. 요한은 요한 기록할 때요, 자기를 이름을 나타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제자는요, 요한이었어요. 요한과 안드레. 세례 요한이란 사람이 예수님을 소개해 줬네요. 그리고 그 두 제자는요, 아주 조용하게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거요, 뭐 대단한 결단 아니에요.
위대한 헌신과 무슨 희생도 아니라고요. 아주 조용하게 그리고 인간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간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게 뭐냐면요, 예수님은요 아직 지금 설교도 한 번 안 하셨어요. 기적 하나 베풀지 않으셨다고요. 십자가도 지시지 않으셨어요. 뭐 부활 이런 거 없어요. 그런데 제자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아는 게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소개를 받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그 출발점은 단 하나예요. 뭐냐면 은혜였어요. 은혜였다고요. 설명할 수 없지만 뭔가가 끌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 뭔지 아시죠? 다 이해는 못하는데요, 그냥 믿어지고 싶은 거예요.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그, 그렇게 믿게 만드는 그 은혜. 여러분, 은혜는요, 찬양 부르다가 무슨 좋은 설교 듣고 마음이 뭉클해지고 이런 거가 아니라요, 은혜는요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도구인 것이에요. 은혜 받았다, 예수님을 따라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요 신기하고 놀라워요. 아이가 세상에 태어날 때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나나요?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부모에게 태어납니다. 그런데 부모도 뭐 선택한 거 아니지만 부모가 아기를 먹이고 입히고 안아주고 재워주고 사랑해 줍니다. 아기는요 그 사랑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부모를 알아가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다 이해해가지고 따라간 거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했고요. 그래서 뭔가가 끌리는 마음으로 신뢰가 돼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그 따라가면서 은혜가 멀티플하게 그 어, 제곱돼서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하나 더 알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란 이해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시작돼서 차츰차츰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것은요 전적으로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결단과 헌신과 무슨 어떤 그런 봉사 뭐 이런 거의 결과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은혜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많은 분들이 부담스럽게 생각, 아, 예수님을 믿는 것도 어려운데 쫓아가고 따라가고 닮고 부담스러워하는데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요, 부담이 아니라 이미 받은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연장되는 방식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을 믿었는데 은혜가 그냥 올라닥 내리닥 하고 그러다가 없어지고 이런 이유는요, 쫓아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예수님을 쫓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 은혜의 관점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가지 포인트인데요. 첫 번째, 용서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쫓아가는 게 이런 거예요. 무슨 고난을 받고 십자가를 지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다시 개념이 바뀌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정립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용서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것. 두 번째, 은혜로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 세 번째, 하나님 은혜로 혼자 은혜를 혼자 간직하지 않는 것. 네 번째, 은혜의 정체성을 소유하는 것. 첫 번째, 용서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거죠. 삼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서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고 말하였다. 세례 요한이 마-, 말한 건데 예수님을 이렇게 소-, 소개한 거예요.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 하면 성경에서 두 가지를 강조하는 연결된 그런, 어, 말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이에요. 유월절이죠. 출애굽 마지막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집안에 있는 어린 양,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하고 흠이 없는 그 어린 양을 죽였습니다. 자녀들이 있는 다 앞에서. 그리고 그 피를 문지방에다 발랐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애굽 전국을 돌아다니면서요, 애굽의 장자들을 다 쳤습니다. 죽였어요. 그런데 그러고 다닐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으면요, 스킵하는 거예요. 뛰어 건너뛰는 거예요. 그래서 Passover 유월절이라고 그러는 거죠. 완전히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속죄제예요. 죄로 인해 깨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제사가 획, 속죄제입니다. 번제와 화목제가 있는데 이 번제와 화목제는요, 자발적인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속죄제는 의무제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있으면요, 꼭 그 죄를 번 속죄제를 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죄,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를 가지고 예배할 수 없기 때문에. 죄는요, 우리 삶 속에서 반드시 처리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죄를 지었을 때요, 흠이 없고 점이 없고 순수한 죄가 없는 이 어린 양을요, 한 마리를 데리고요, 그리고 제사장 앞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죄를 다 고백하는 겁니다. 겸손하게. 그러면 제사장이 그 죄를 다 듣고요, 그리고 나의 죄를요, 어린 양에게 안수하면서 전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 양을요, 제사장과 함께 같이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양은 아무런 죄도 없이 나의 죄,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서 죽는 겁니다. 그러면 용서받는 거예요. 완전한 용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러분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여러분의 헛된 생활 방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이것은 은이나 금과 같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어린 양의 피와 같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죄 사함은요, 눈물로 되어졌던 것이 아니었어요. 어린 양의 피로 우리 모두에게 죄 사함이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 거룩하신 분이 저와 여러분을 구속해 주시려고요, 찢기시고 못 박히시고 찔리시고 그 다음에 죽으신 거예요. 피 흘리시고. 여러분, 우리의 죄는 십자가 위에서 다 용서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해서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죄 져서 회개해서 용서받았다가 아니라요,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았기 때문에 회개하는 겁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 더 이상 죄 때문에 방황하지 않고, 더 이상 나의 죄 때문에 그냥 어, 치우치지 않고요. 어, 예수님의 그 용서받은 은혜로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믿음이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어린 양이신 예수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전혀 죄 때문에 방황할 일이 없는 여러분 의로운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은혜로 주님과 함께 머무는 거예요. 삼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와서 보아라. 그들이 따라가서 예수께서 묵고 계시는 것을 보고 그날을 그와 함께 지냈다. 때는 쯤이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잖아요. 쫓아오게 됐잖아요. 그때 첫 번째로 하신 것, 함께 지내셨어요. 와서 보아라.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셔서 누추한 곳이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뭐 십자가를 지고 선교 무슨 위대한 일을 하고 막 헌신하고 기도, 이게 아니라요, 예수님과 같이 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예수님을 쫓아가는 신앙입니다. 바쁜 신앙에서 머무르는 신앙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어떤 사람은 아직도 급하고 바쁜 사람이 있어요. 머무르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와요, 관계적으로 인격적으로요, 그냥 모든 것 내려놓고 동행하는 관계를 맺는 그 시간 없으면요, 신앙은 얇아지는 거예요. 기도는 하는데 요청하는 기도에서 머무는 기도로 바뀌는 거죠. 어떤 분은 그냥 십 분, 십오 분 라라라라라라라 그냥 막 하고 그냥 딱 하고 그냥 벌떡 일어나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는 좀 간구할 거 다 구하고 좀 쉬어보세요. 머물러 있어 보세요. 들어보세요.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기도의 삶입니다. 이제는 조용히 함께 기도하는 거죠. 사역보다 먼저 관계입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일을 맡기기 전에 먼저 시간을 많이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용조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교회를 개척해갖고 칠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셨대요. 성경 공부와 양육, 성경 공부와 양육. 칠 년 동안요, 뭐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리고 칠 년이 지나니까요, 그 다음부터 불길같이 사역이 그냥 막 일어나더래요. 성도들이요, 준비가 되어가지고. 여러분, 그래서 양육 없이 섬기는 거, 훈련받지 않고 뭘 하는 거, 끝이 너무 짧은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바쁘게 따라가기만 했던 제 삶을 이제는 주님 곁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설명보다 결과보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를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도요, 그냥 가만히 있어 보세요. 예배 볼 때도요, 찬양할 때도요, 그냥 너무 그냥 찬양만 막 이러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응?
여러분, 하나님과의 그 임재에서 누려지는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라. 결국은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머무르는 신앙, 은혜의 신앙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쫓는 거예요. 세 번째, 은혜를 혼자 간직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 보실까요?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시몬 베드로와 형제간인 안드레였다. 사십일 절 보니까 이 사람은 형, 자기 형 시몬을 만나서 말하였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메시아는 그리스도. 이 안드레가요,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그리고 첫 번째로 한 게 자기 형 시몬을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그 축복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받았잖아요? 흘러보내는 겁니다. 은혜를 받잖아요? 나, 그 은혜가 내 속 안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 저수지까지 머물러 있으면요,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은요, 릴리즈 하는 거예요. 릴리즈. 그래서 우리 삼월 팔일 맞죠? 삼월 팔일 <laughs> 초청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요, 그냥 막 요구하고 뭐 팔 비틀어서 오고 뭐, 뭐 줄게 좀 이게 아니라 초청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다 일하시도록. 네. 그렇게 우리 교회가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안 일어나면 일어날 때까지 기도하면 되죠. 중보기도 팀 있고 뭐 양육받고 뭐가 안 일어나겠어요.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축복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고 축복을 흘러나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삭개오가 자기 집을 축복의 통로로 했던 것처럼 사마리아 여인이 동네 전체를 그냥 다 축복의 통로로 돌아다니면서 와보라 와보라, 제자들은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한 것처럼, 여러분, 은혜는 멈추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흘러나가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안드레, 앤드레처럼 그렇게 어, 보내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는 내 인생이 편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 살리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 자체가 우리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들에게, 또 셀에게 이렇게 흘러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예수님을 쫓는 삶이에요. 마지막으로 은혜의 정체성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런 다음에 시몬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곧 바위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시몬을 보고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시몬은 뭐 갈대 흔들리는 뭐 이런 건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게바, 바위라는 은혜의 정체성을 그냥 확 주. 이제는요, 내가 생각했던, 내가 나를 부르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믿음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은혜로 나에게 주신 정체성을, 주님이 나에게 부르신 이름을 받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쫓는 삶이에요. 실패한 나가 아니라, 부족한 나가 아니라, 흔들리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만난 은혜로 다시 정립된 나의 정체성을 소유한 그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쫓아갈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정체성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은혜는 나를 설명하지 않아요. 은혜는요, 나에게 정체성을 부여해 줍니다. 그게 은혜예요. 은혜는 너는 이런 사람이야 저런 사람이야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요. 은혜는요, 우리에게 그냥 정체성을 소유하도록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는요, 확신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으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을 소유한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와보시오. 정체성이죠. 그 고백이 우리의 말이 되고 가정의 언어가 되고 교회의 정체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인생의 목적이 새로워진 거예요. 성공을 위해서 살던 삶, 내 생각과 계획을 추구하던 그런 삶 속에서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들의 인생은요, 더 쉬워지지 않았어요. 뭐 어떻게 더 쉬워졌겠어요? 뭐 여러 가지 뭐 있었잖아요. 보시면 알지만, 그런데 더 분명한 건요, 왜 살아야 되는지 알았고요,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지 가치, 가치성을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인내해야 되고 누구를 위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실까요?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그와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놀란 빛 가운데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부여주셨습니다. 뭐 각자 개인에게 은사와 또 정체성으로 다 다른 걸 주셨지만 보편적으로 우리 성도들에게요, 교회에게 주신 것이 이거예요. 택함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런 한 발자국의 디딤의 발자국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요, 다 이해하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지 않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과 설교와 그리고 또 예배와 이 모든 것을 통해서요, 이 마음이 또 생각이 조금이라도 이게 느끼거나 또 바뀐 것이 있다면요, 여러분, 그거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시작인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결단은요, 위대한 결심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아주 조용하게 인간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열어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 문이 열릴 때 예수님과의 만남이 시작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이야기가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며 설명이 다 되지 않았더라도 마음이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있었다면 여러분, 그건 기분 탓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지금도 예수님은 다 이해하고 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따라오라 부르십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자는 게 아니고 더 배워보자는 거 아니고요. 오늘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자라는 것입니다. 한 발자국 뛰어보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 설교 잘 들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아직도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용서의 은혜, 머무름의 은혜, 또, 아, 또 통로가 되는 은혜, 그리고 정체성의 은혜로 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한 발자국 디뎌서 예수님을 쫓기로 결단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네 가지 포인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용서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다. 은혜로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다. 은혜를 혼자 간직하지 않는 것이다. 주님의 정체성을 소유하는 것이다. 아멘. 일주 또 하루를 하나님께서, 일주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 쫓아가면서 이 말씀 붙잡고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격려의 박수 올려드립니다.